최근 해외 일정을 마치고 입국한 BTS 뷔님 공항 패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날 뷔님은 곰돌이가 생각나는 유니크한 착장으로 눈길을 끌었는데요. 플리스와 와이드진, 그리고 귀를 덮는 방한모자와 헤드셋으로 귀여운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입은 플리스는 JW 앤더슨의 제품이고 가격은 607달러입니다. 포레스트 그린 컬러로 몽글몽글하면서 포근한 느낌의 oversize fit 트랙 자켓입니다. 이날 함께 착용한 선글라스는 셀린느의 제품이고 가격은 62만원입니다. 아세테이트 프레임과 타원형의 프레임이 특징인 제품인데요. 셀린느의 signature인 트리오페 디테일이 눈에 띄죠. 손에 들고 있는 가방은 샤넬의 제품인데요. 이 샤넬 토트백은 2014 spring summer 컬렉션의 한정판입니다. 그래피티 로고와 스프레이 페인팅 프린트 디자인이 유니크한데요. 현재 빈티지 제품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스톡엑스 사이트에 따르면 가격은 출시가로 4,000달러이고 최근 판매가로는 약 420만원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뷔님 공항 패션에서 이 헤드폰은 빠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야말로 뷔의 최애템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헤드폰은 보스의 제품이고 가격은 379달러입니다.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가지고 있고 사운드 또한 풍부하다고 하네요. 지난 공항 패션에서도 이 제품을 착용했었는데요. 착용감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 보통 헤드폰을 착용하면 외부의 소음 때문에 볼륨을 높이게 되고 청각 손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통해 외부 소음을 제거하여 깨끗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소민수 해보세요. 이렇게 뷔님의 공항 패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뷔님 특유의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하고 또 스포티하면서도 귀여운 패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날 착용한 아이템들 참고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연예인들의 패션이 궁금하다면 이전 영상들 참고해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